자, 구현고2 2학기 모의고사. 자, 8번 지문. 자, 수특 지문입니다. 수특 지문, 수능 특강. 자, 나무에 대한 얘기야. 자, 갑니다. 자, 집중하시고. 자, 이거 봐봐. weaken은 약하게 하다, 약화시키다 이런 타동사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be 플러스 pp니까 자, 뭐야? 수동태. 그래서 약해진다면, 약화되어진다면, 나무가 아주 쇠약해진다면, 자, 그 다음에 it could be 요까지 하면 뭐뭐일 수 있다. 그냥 가능성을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가주어처럼 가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진주어 that 이하일 수 있다. 이렇게 되면 되지. 그치? 그치? that 이하일 수 있다. 이런 얘기지. 그치? 됐지? 자, 나무가 약해진다면 뭐 어떤 가능성이 생기는 거야? that 이하의 가능성이 생기는 거란 거야. They, 나무가 lose 잃는데요. 그들의 자, conversational skill. 여기서부터 자, 상상의 나래를 펴시기 바랍니다. 대화 기술을 잃는, 대화 능력을 잃는데. 자, along with, along with는 뭐야? 뭐뭐 함께죠, 그죠? 그들의 능력과 함께 뭐 할 수 있는, 자, ability 뒤에 오는 to부정사는 ability를 꾸며주죠, 그죠? 능력이 능력인데 그 나무 자신을 뭐 할 수 있는, defend 뭐 할 수 있는, 방어할 수 있는, 됐지? 나무가 약해지면 방어 능력이 약해지는 거는 이해가 가. 그지? 아무래도 뭐 외부로부터의 어떤 면역 체계가 약해질 수 있겠지, 그지? 그러니까 자, 그들 자신을 방해할 수 있는 능력과 along with 더불어서 자, 대화 능력을 잃는데. 됐지, 그지? 대화 능력을 잃는데. 자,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이란 얘기는 뭐야? 이런 능력을, 이런 스킬이나 어떤 ability를 뭐 하지 않으면, 잃지 않는다면. 자, 이것도 뭐야? 자, it's difficult. 자, to explain. 야, 이것도 가주어네, 그지? 얘도 가주어. 아니, to explain부터 진주어네, 그지? 그러니까 설명하기가 어렵대요. 뭐를? Why 이하를. 됐지? 왜? 자, 왜? 자, insect pest는 뭐야? 이게 뭐야? 해충이죠, 해충. 해충이, 됐지? 해충이, 자, specifically, 특별히 seek out, 찾아내는지를, 뭐를? 나무를. 나무를 찾아내는지. 자, 근데 여기는 봐봐. 그 나무의 하지, 그죠? 여기 소유격 관계대명사 주의하세요. 소유격 관계대명사. 그 나무의 건강, 여기 뒤에 명사가 오니까, 꾸며주는 명사가 오니까, 여기에, 자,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나 whom 이런 거, 아니면은 뭐 which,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 그 나무의 건강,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뒤에 꾸며줄 명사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자, 여기는 소유격 관계대명사. 그 나무의 건강이 already, 이미, 자, 여기도 의역해야 돼. compromise는 타협하다야, 원래.
자, 나무의 건강이 타협되어졌다는 얘기는 좋아진 거야, 나빠진 거야? 나빠졌다는 얘기지, 그지? 그지? 나쁜 거 갖고 타협되어졌다는 얘기는 위태로워졌다는 얘기란 말이야. 그지? 왜 해충들이, 자, 건강이 뭐야? 위태로워진, 나빠진 그런 나무들을 특별히 찾아내는지를 설명하기는 쉽다, 어렵다? 어렵다는 얘기지, 그지? 그러니까 결국 쉽게 얘기하면은 결국 뭐냐면은 방어 능력을 나무가 상실했기 때문에, 약화돼서 상실했기 때문에 이미 뭐야? 그런 해충들한테 뭐가 된 거야? 타겟이 되었다라는 얘기지, 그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지? 됐습니까? 자, 봐봐. 자, conceivable을 하는 것은 상상할 수 있는 이런 뜻이야. 상상할 수 있대요. 이것도 가주어 진주어야. that 이하가 진주어야, 진주어. 그 that 이하는 상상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자, to do this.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는 얘기가 뭐야? 그 건강이 위태로워진 나무를 찾아내는 거지, 그지? 자, 뭔가 상태가 안 좋아진 나무를 찾기 위해서, 자, 곤충들이 뭐 할까? 곤충들은 뭐 할까? 듣는데요. 나무가 보내는 어떤 뭐야? urgent, 긴급한 어떤 뭐야? 화학적인 warning, 뭘 들어요? 경고를 들어요. 됐지? 자, 화학적인 경고를 들어요. 그지? 긴급한 화학적인 경고를 듣는데, 그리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여기 listen이, 자, listen이 동사 1, 여기 테스트가 동사 2. 자, 그래서 곤충들은, 자, 그 나무가 보내는 긴급한 화학적인 경고를 듣고, 그러면서 테스트 확인해 봐요. 뭐야? 나무를 확인해 봐. 나무긴 나무인데 뭐 하는 나무야? 여기도 don't pass 동사부터 나왔으니까 that 또 뭐야? 주격 관계대명사겠죠. 그죠? 자, 나무긴 나무인데 뭐 하는 나무? don't pass, 전달하지 못하는. 뭐를? 그 메시지를, 자, 전달하지 못하는. 그 메시지를 보내지 못하는. 됐지? 그 메시지를, 어떤 경고로 메시지를 보내지 못하는 나무를 테스트해 본다는 얘기란 말이야. 어떻게 테스트하느냐? 또 나름대로 테스트하는 게 있어. Taking. 취해 보면서. A bite는 뭐야? 한 입이지, 그지? 뭐로부터? Out of는 from이야, from. 뭐로부터? 그 나무들의 어떤 잎이나 bark는 껍질. 그러니까 그것들의 잎이나 껍질로부터야. A bite. 한 입. 자, taking 한다는 얘기는 물어봄으로써. 됐지? 한 입 취함으로써, 한 입 이렇게 물어봄으로써. 자, 결국 뭐냐면은, 자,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평상 같으면은 뭔가 경고 메시지가 와야 되지, 그치? 와야 되는데, 자, 그 메시지를, 화학적인 경고 메시지를 패스, 전달하지 못하는, pass on, 전달하지 못하는 나무들을 한번 테스트 해본다는 얘기란 말이야.
됐지, 그지? 자, 그러면은 대화 능력을 잃었다 그랬잖아. 대화 능력을 잃은 나무는 뭔가 보내지 못할 거 아니야. 약해졌으니까. 자, 그럼 나무에, 그럼 여기 silence가 뭐야? 조용히 한 거 침묵이야, 침묵. 자, 뭔가 메시지, 경고 메시지를 보내지 못하는 거야. 약해졌어. 자, 그러면은 나무의 침묵은 could be는 아까 뭐였을 수 있어? 뭐일 가능성이 있다 이런 뜻이었지, 그지? 뭐일 가능성이 있어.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자, 그치? 이거는 because of 구가 be의 뭐야? be의, 자, 요거 전체가 명사 구로 쓰인 거야, 그치? 자, 보어로 쓰인 거야, 보어로. 뭐 때문에? 심각한 뭐 때문에? illness, 질병이나 perhaps 아마도 loss 손실, 그것에. 자, fungal라는 것은 어떤 곰팡이류의, 뭐 여기는 진균망의 손실이 있는데, 자, 진균망의 손실 이건 알 필요 있어 없어? 뭔가 이런 것들을 진균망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는 얘기지, 그지? 심각한 질병 때문에. 됐지, 그지? 자, 이런 것 때문에 그럴 것이 있는데, 자, 그치? 자, 됐지? 자, which의 선행사는, 자, 여기 콤마 찍고 왔으니까 계속적 용법의 which의 선행사는 앞문장 전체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뭘로 바꿔? and it으로 바꾸면 되죠, 그죠?
명사구가 그럼 어디까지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 그지? 여기는. 여기서 전치사 구. 무슨 말이야, 그지? 그지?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 그러니까 전명구지, 전명구. because, 그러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 전명구지, 전명구. 그러니까 명사구. 명사구가 be에 뭘로 쓰인 거야? 보어로 쓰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자, 나무의 침묵은 뭐뭐 때문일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됐지? 나무의 침묵은 자, 심각한 질병이나 아니면은 어떤 뭐야? 여기 진균망의 손실 때문일 수 있어. 그런데 그것이 됐지, 그지? 나무의 침묵이 자, 결국 뭐냐면은 자, 이거의 손실로 인해서 어떤 나무의 침묵이 자, 봐봐. 그것이 자, leave 남겨둘 거야. 그 나무를. 자, 그지? 여기가 동사, 목적어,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보어인데 얘가 cut이 PP입니다. PP. 왜? 나무가 뭘 잘라낸 거야? 나무가 잘라진 거지. 단절되어진 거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가 cut이 PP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Completely. 완전히 컷 당한 상태로. 뭐로부터? Latest news. 뭐야? 최근의 소식으로부터. 가장 최근의 소식. 그러니까 뭐 나무끼리도 지들이 또 뭐 정보 교환이 있겠지, 그지? 근데 자, 결국 뭐냐면은 어떤 정보를 전달받을 수 있는 게 있어, 없어? 대화 능력을 상실했다 그랬지, 그지? 그러니까 자, 최근의 소식들로부터 단절된 상태로 나무를 남겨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밖에서의 어떤 위험을 자, 나무는 알아차릴 수 있어, 없어? 없다는 얘기지, 그지? 밖에서 오는 소리도 못 듣고 자기가 어떤 소리도 전달도 못 해주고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자, 그래서 the 나무는, 자, the tree, 그 나무는, 자, the no longer는 더 이상 뭐 많다지, 그치? 자, register가 등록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알아차리다라는 뜻도 있어요. 알아차리다. 뭐를? approaching, 다가오는 뭐야? disaster, 재앙을. 다가오는 위험을, 자, 최근의 소식으로부터 전달, 절단되었으니까, 자, 나무는 더 이상 뭐야? 다가오는 approaching 하는 어떤 뭐야? disaster, 재앙을, 그지? register, 알아차릴 수가 없습니다. 완전히 위험에 이제 노출되어진 거야. 어떤 무방비 상태가 된 거지. 나무가 쇠약해져서. 대화 능력도 잃고 방어 능력도 다 잃어버린 상태가 된 거란 말이야. 그래서 표현이 재밌어. 자, doors of open. 자, 뭐야? 그 문이 나무로부터 나무, 어떤 무방비 상태니까 자, 그 문들이 오픈 뭐하고 열립니다. 그지? 뭐의 문이야? 뭐를 위한 문이야? 자, 딱 애벌레와 beetle, 딱정벌레의 어떤 뭐야?
애벌레.
뷔페. 뷔페.
저게 뷔페예요?
어, 뷔페예요.
뷔페를 저렇게 써요?
어, 뷔페. 뷔페가 뭔지 알겠지? 이제 얘들이 들어와서 다 나무를 뭐 한다는 얘기야? 먹어 치운다는 얘기지, 그지?
먹어요.
뷔페를 위한 문이, 자, 뷔페를 위해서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제가 들어와서, 자, 그냥 취약한 나무를 다 먹어 치우면 된다는 얘기지. 그지? 됐지? 자, 여기까지 구현고2 2학기 모의고사, 자, 여덟 번째 지문을 마치겠습니다.
아, 5번에 그럼 이제 또 다.